그 뭐 남자가 여자보다 10배 정도 많이 생기고 실제로 우리나라 통계 봐도 한 90% 정도가 남자인 게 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90%요?
네, 90%가 남자죠. 그럼 술 먹고 내가 얼굴이 빨개지면 식도암에 걸릴 확률도 꽤 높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랜선진료소 전은정입니다. 교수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서울병원 폐식도외과 박성용입니다.
식도암도 흉부외과에서 수술을 담당하신다고요?
예. 이게 좀 나름 히스토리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대부분 병원이 흉부외과에서 하는데 이게 약간 미국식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반외과에서 식도암 수술합니다. 그래서 위암 수술하시는 분들이 식도암 수술하고 유럽 몇 개 나라에서도 일반외과 의사들이 식도암 수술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나 미국은 흉부외과에서 식도암 수술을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도암은 좀 익숙하지는 않은데 어떤 암인가요?
식도암은 그야말로 이제 식도에 암이 생기는 건데 식도가 크게 세 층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이제 파이프처럼 돼 있으면 맨 안쪽이 점막층이고 중간이 근육층이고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점막층에 지속적으로 발암물질들이 자극을 주면서 암이 생기게 되는 거를 이제 식도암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말하는 발암물질은 어떤 건가요?
발암물질은 대표적인 게 술이랑 담배입니다.
그럼 남자들이 많이 걸릴 것 같네요.
예, 그래서 그 뭐 남자가 여자보다 10배 정도 많이 생기고 실제로 우리나라 통계 봐도 한 90% 정도가 남자인 게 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90%요?
네, 90%가 남자죠.
연령대로는 어떤가요, 교수님?
그 이제 발암물질이 어느 정도 계속 이제 자극이 누적이 돼야 되기 때문에 대개 한 60대, 뭐 70대 그 정도 돼서 많이 생기시죠.
근데 사실 술과 담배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얼마나 많이 먹어야 이게 생길까요?
예. 뭐 그거는 사람마다 이제 다른데 담배 얘기부터 하면 어떤 분들이 막 이러잖아요. 나는 담배 그렇게 많이 펴도 폐암 안 걸렸어라고. 그러니까 뭐 폐암이랑 담배랑 상관없어. 그건 정말 비과학적인 얘기인 거고 그게 어느 정도 역학연구에서 다 밝혀졌다. 술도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죠. 어느 분들은 많이 드셔도 안 생기고 어떤 분들은 많이 안 드셔도 생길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각광받고 있는 가설이 이제 알코올 분해 효소와 관련된 거거든요. 술을 먹으면 알데하이드라는 물질로 이제 알코올이 분해가 되는데 이 알데하이드 자체가 발암 물질이에요. 이게 식도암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알데하이드를 분해하는 효소의 발현 정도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아예 나오지 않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정말 많이 발현이 돼서 알데하이드가 생겨도 빨리 없어진 경우도 있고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그거를 우리가 뭐 유전형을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요즘에 이제 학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는 술 먹고 얼굴이 빨개지는 현상은 알데하이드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술 먹고 내가 얼굴이 빨개지면 식도암에 걸릴 확률도 꽤 높은 거예요.
한 잔만 마셔도 나 빨개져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안 드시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분위기가 예전처럼 이렇게 막 술을 강권하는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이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드셔도 상관이 없는데 의사로서 엄격하게 얘기 드리면 어쨌든 알코올은 1급 발암물질입니다. 그 담배랑 똑같은 거고요. 담배를 사람들이 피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 술도 마찬가지로 드시면 안 되고, 더욱이나 내가 술 먹고 막 얼굴 빨개지고 그러면 알고 드셔야죠. 뭔가 내 몸에 문제를 일으키겠구나라는 걸 알고서 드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고서도 드시는 건 자기의 선택이고.
식도암 발병률이 얼마나 되죠, 교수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0위권 밖이에요. 1년에 5,000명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실제로 수술까지 1년에 이어지는 숫자는 600명 내외로 우리나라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 약간 좀 다른 얘기인데, 우리나라에서 주로 생기는 식도암은 편평상피세포암이라고 하는 게 주로 생기고, 서구에서 생기는 식도암은 이제 선암이라는 게 주로 생겨요. 그래서 편평상피세포암은 아까 얘기 드렸듯이 발암물질에 의한 자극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주로 위쪽이나 그 가운데 쪽에 주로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런데 서구에서 많이 생기는 선암은 주로 비만이나 위식도 역류와 관련이 돼 있다고 알려져 있고, 그래서 하부에 많이 생기죠. 우리나라는 90%가 편평상피세포암인데 미국이나 유럽은 90%가 선암입니다. 서양 사람들이 얘기하는 식도암과 우리 동양에서 동아시아에서 얘기하는 식도암은 서로 다른 질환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같은 장기에 생기지만 세포형이 달라서 다른 질환이다.
그럼 식도암의 원인을 좀 다시 정리해 봐야겠네요.
그렇죠.
술하고 담배.
담배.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생기는 편평상피세포암인 거고, 서구에서 많이 생기는 선암 같은 경우는 그 위식도 역류와 비만 등이 관련이 있다고 돼 있다.
포함에 많이 생기는. 네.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제 체형이 약간 서구화되면서 위식도 역류 질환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선암이 더 늘어나야 될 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까지 한 십몇 년 동안 식도 선암이 더 늘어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위식도 역류 질환 플러스 뭔가 다른 요인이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은 잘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좀 조심해야 되긴 하겠네요.
그렇죠. 뭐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체중을 줄인다든지, 아니면은 역류가 계속 있으면 소화기내과 교수님이랑 상의하셔서 무슨 위산 억제제나 그런 거 좀 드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식도암의 의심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폐암과 마찬가지로 초기 단계에선 증상이 생길 수가 없는 게, 식도 자체가 이제 근육으로 이루어진 장기니까 가운데 암이 생겨서 음식이 내려가는 게 어느 정도 막힌다고 그래도 이렇게 늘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걸리는 듯한 증상이 실제로 생기는 경우는 상당히 진행이 많이 된 경우에 해당이 되고, 대부분은 우리나라가 그 검진으로 위내시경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위로 들어가다 보면 식도에 뭐가 보여가지고 검사해서 발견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죠. 만약에 내가 먹는 게 걸린다든지 아니면 뭐 목소리가 쉰다든지 그런 증상이 생기기 시작하면 수술을 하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